안녕하세요. 1인다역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번 한 달 동안, 최신 한 달 동안 판매한 판매 내역을 좀 공개해 볼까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위탁 판매를 시작한 지 한 달 반, 두 달 반 정도가 됐는데, 이 두 달 반 동안 위탁 판매란 어떤 것이었는지 좀 이거를 좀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탁 판매는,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위탁 판매는 굉장히 쉽다. 왜냐하면은 물건을 그냥 있는 걸 그대로 가져와서 팔면 되기 때문에 내 물건이 팔리나 안 팔리나 일단 재고 관리가 없고, 그리고 안 팔리면 그냥 땡이니까 굉장히 쉽다 생각했었고, 팔리면 좋고 안 팔리면 그만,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처음에. 그리고 두 번째, 재고 관리 필요 없다. 재고 관리 필요 없죠, 그죠? 크게 이렇게 두 개를 보고 왔던 것 같아요. 판매했을 때 포장을 할 필요 없다. 그래서 개인 시간이 많이 남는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보통 이렇게 생각하겠죠, 다들. 이제 위탁 판매니까 재고 관리도 필요 없고, 리스크를 떠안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포장을 할 필요도 없고, 팔리면 팔리고 안 팔리면 말고, 이렇기 때문에 개인 시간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이건 굉장히 단편적인 면만 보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이렇게 생각해서 이걸 이제 위탁 판매를 접근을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위탁 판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면 굉장히 힘들죠, 그죠? 저도 처음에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시작했다가 왜 안 되지? 왜 안 팔리지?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 유튜브 처음으로 가보시면 아마 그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하면서 느꼈던 거는 위탁 판매의 실제, 쉽게 접근하면 쉽게 그만둔다. 이게 적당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물건을 갖다가 올려서 팔리면 팔리고 말면 말고 이런 식으로 팔면은 안 팔려요, 진짜로. 왜냐하면 똑같은 물건들을 엄청 많은 사람들이 팔 거거든요. 어차피 도매처는 한정적이고, 그리고 이거를 위탁 판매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그 한정된 그 자원을 이용해서 팔기 때문에 이거를 따로 내가 나만의 가공법으로 가공을 해서 팔지 않으면 팔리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다 쉽게 생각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해서 쉽게 올려가지고 팔리면 팔고 말면 말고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안 팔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린 사람들은 대부분 가격으로 계속 승부를 보려고 해요. 그렇게 되면 문제가, 가격을 낮추는 사람들은 가격 때문에 계속 계속 낮춰서 저쪽이 더 낮췄네? 내가 더 낮춰야지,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결국에는 원가 수준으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엔 이거를 100개, 1000개 팔아도 나한테 남는 게 얼마 없어요. 최소한 우리 20%, 30% 이상은 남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뭐 이거 한 개 팔아가지고 100원, 200원 남으면 무슨 소용입니까? 심지어 그렇게 팔아도 안 팔려요. 왜냐하면은 이 물건을 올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제조만 하는 게 아니라 아마 같이 판매도 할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네이버 최저가보다 높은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절대 가격으로 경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쉽게 접근하면 쉽게 그만두기 마련이고요. 이거를 실제로 상품 가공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판매하는 것만큼 힘듭니다. 오히려 더 그 한 개의 제품을 내가 사입을 해서 제대로 파는 것보다 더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실제로 이제 가격 경쟁력에서 일단 우위가 없기 때문에 한정적으로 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여러 개를 되게 많이 팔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걸 계속 반복을 해줘야 돼요. 계속 이거를 위탁 판매를 할 동안은 계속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한 개를 제대로 파는 것보다 위탁 판매가 오히려 더 힘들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하나하나 가공을 잘 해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이게 점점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는 어떤 위력을 갖게 되겠죠. 스노우볼처럼 점점 점점 커지는 거죠. 이 스노우볼이 맞나? 아무튼 네, 그렇게 이제 될 건데, 어쨌든 이제 초반에 단기간에 내에 성과를 보기가 어렵다. 그리고 두 번째, 재고 관리는 이제 쉽지만 재고 관리보다 더 힘든 게 있어요. 우리한테는 품절 관리. 이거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습니다. 이 품절 관리가 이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서 봐줘야 될 수준까지 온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은 어느 순간 이제 갑자기 안 팔리던 제품들이 팔려요. 근데 그래서 이제 잘 됐다. 이렇게 가격이 비싼데도 팔리네 해가지고 도매처 들어가서 사서 주문해서 보내려고 했더니 품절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봤더니 한 3일 전에 4일 전에 품절이 됐던 거죠. 그래서 다른 판매자들은 다 내렸어요, 그걸. 근데 저만 올려놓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laughs> 가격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제 걸 사서 이제 배송해달라고 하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해요? 다 품절이니까 저도 어쩔 수 없이 고객한테 전화를 해서 아, 이거 품절입니다. 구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사정사정해서 취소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취소를 해줘야 이제 판매자가 페널티를 안 먹어요. 그래서 고객에게 사정을 해서 취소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품절 관리가 힘들어요. 그렇게 품절이 나서 못 팔았던 제품들이 꽤 있습니다. 제가 통 사정했어요. 지금 사정한 게 한 10손가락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품절 관리가 힘들다. 그리고 세 번째, 도매처 관리가 이것도 좀 힘들었던 게, 물건을 이제 주문을 받아서 아침에 넣었어요. 주문을. 보통 이제 11시 전에 주문을 넣으면은 당일 배송이 되거든요. 근데 깜깜무소식이에요. 안 보내. 보니까 이 공급사가 그 사이트를 잘 안 들어와요.
그 전화번호도 없고. 그래서 1대1 문의 막 올려놓고 하면은 다음날에야 보내주고 막 그 다음 막 3일 뒤에나 보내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그 도매처를 유의 공급사들 있잖아요. 주의 공급사? 이 사람들 좀 관리하는 거, 좀 관리해서 좀 쳐내는 것들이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들이 이제 문자 오고 막 이제 고객 그 게시판에다가 언제 보내요 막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상품 올리는 게 너무 귀찮아요. 보통 만약에 이제 사입을 해서 올린다 그러면은 아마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들 거고 아마 일주일, 한 달 정도를 그 상세 페이지에 막 몰두해가지고 만들고 하겠죠. 근데 저희는 그걸 안 해서 좋긴 한데 저희는 이제 물건을 1000개, 2000개만 올려서 팔 수는 없어요. 그렇게 하면은 하루에 한 개가 문제가 아니라 일주일에 한 개 팔까 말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10,000개 이상의 원본 상품을 오픈마켓에 다 나눠서 총 10만 개 이상을 팔아야 이제 하루에 한 개 팔릴까 말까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더 상품을 더 많이 팔게 하려면 계속 그런 작업을 계속 해줘야 돼요. 근데 그런 상품을 올리는 게 너무 귀찮아요. 왜냐면은 이미 이제 원본 상품 10,000개 정도를 올릴 정도면 최신의 상품을 대략 어느 정도의 카테고리를 좀 나눠서 좀 잘 팔릴 것 같은 연령대나 이런 것들에 맞는 오픈마켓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맞춰서 어느 정도 좀 관리가 됐을 거고, 그리고 거기에서 또 찾아서 계속 또 이제 더 디테일하게 좀 짜내듯이 좀 찾아 들어가야 돼요. 물론 이제 짜면 이제 쉽게 나올 수 있겠지만 저희는 이제 투잡, 쓰리잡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걸 다 하나하나 계속 관리하면서 이걸 분석해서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을 골라서 올리는 것도 좀 어느 정도 한정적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쌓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 쌓여서 쌓여서 이거를 이 마켓에서는 이 연령대에 이 카테고리가 잘 되겠구나, 이거를 추려가지고 최신 상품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그걸 갖다가 계속 계속 가져와서 업데이트 해주고 상품 가공해주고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직은 저희가 데이터가 많지도 않고 대충 이렇게 해보니까 이건 팔리는 것 같고 가끔씩 저것도 팔리는데 뭐가 맞는지 모르겠네 하면서 그러면서 또 다른 것도 계속 좀 시도를 해봐야 되고 막 그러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일단 이게 상품을 계속 찾아서 올리는 것도 힘들고 또 가공하고 뭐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작업하고 또 카테고리 또 나누고 이렇게 카테고리 여러 또 my 카테고리 있잖아요. 그 작업도 해주는 것도 하고 하면 되게 귀찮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상품을 좀 1000개를 정도 가공해서 올리고 있고 올렸는데 그 전에 2주 동안 안 올렸었어요. 너무 귀찮아서 그동안 또 이제 다른 일이 좀 많아가지고 할 수도 없었고 좀 힘들었는데 어찌됐든 상품을 올리는 게 너무 귀찮다. 이렇게 한 4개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개 좀 여러 가지 또 있겠죠. 이러다 보니까 좀 제가 이제 이걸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지? 막 이런 생각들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어느 정도 그래 다른 이 위탁 판매하는 다른 유튜버들도 찾아보고 이렇게 이제 상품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올리지? 어떻게 상품 가공을 하지? 이렇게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어느 정도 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제가 더 에너지를 쏟는 거는 진짜 노가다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었지만 제가 이 노가다 안 하려고 지금 이 작업 이때까지 유튜브 하면서 이 팁들을 계속 공유했던 거거든요. 이제는 이제 노가다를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걱정이 앞섭니다. 두려워요. 무서워요. 이걸 하루 8시간 동안 계속 잡고 있기가 솔직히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모르겠어요. 이걸 진짜 노가다를 당장 다음 주부터 시작할지 아니면은 좀 더 생각해보고 어떻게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해볼 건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방법이 없어요.